봤어?
다 맥주예요, 다 맥주.
다 맥주. 여기 어디입니까? 저희도 몰라요. 뭐 시켰는지도 몰라. 일단 두 개 시켰어요 지금.
다행히 이미지가 있어서.
어, 같이 쓰는 거 같아.
아이, 뭐 가격은 있으니까요.
이 나라 맥주 같아.
후다, 후다. 어, 이게
와우. 어. 그냥 스팸 같은 거에 국수네 여기. 야, 아 이거 괜찮. 이거 면 나왔네.
오, 맛있겠다. 이게 맛있겠다.
오, 채 같은 거. 오, 야 이거 뭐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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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이거. 미꾸라지 아니야?
뭐 하나 걸렸다.
이거 장어 같기도 하고.
오, 뭐지?
먹어봐 한번 먹어봐.
음.
먹어봐. 뭐 어떤 맛이야?
맛있어, 맛있어.
어, 어, 어 죽순 죽순. 어, 어 감사합니다. 어, 예, 예, 예. 넣어 먹으라는 거야.
음.
고수도 들어있나? 진짜하고 반미 이런 거 먹었잖아.
네네.
거기는 조금 맛이 한국화된 것 같아.
아, 저도 약간 그렇게 느꼈어요.
여기는 정말 현지식이야. 여기는 정말 현지인들이 먹는.
맞아. 일단 뭐가 달라요.
음, 달라. 조미료가 다른가 봐.
오. 아, 여기 소주 먹으면 맛있겠네요.
어?
여기 소주 먹으면 맛있겠어. 람핑겐. 람핑겐.
13만.
딱 있어.
13만 5천 동이 있어?
딱 있어요.
7.
8,000원도 안 나온 거예요?
예, 예.
아니, 8,000원 잡자고요. 아니, 만 원도 안 나온 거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만 원.
예, 예. 편의점 같은 거 아니야? 배달됩니다. 많이 먹으려고?
아니, 아니, 뭐 있나 보는, 한 보는 거예요.
아, 한국 거 또 발견했어.
아.
고무장갑, 무지개. 그리고 그다음에
얘는 뭐, 거기, 거기 있는 와인이나 따가지고 먹을까요?
이거 한국 거 맞네.
오.
한국 거 맞습니다. 이렇게. 야, 첫날 뭐 해볼 건 다 해보네. 키도 받으시고 지금 오.
우리 집이에요?
어, 건물주세요?
아유, 쭈님.
오. 어우, 긴 하루다 진짜. 어?
진짜 길었어요.
길었어요.
아, 긴 하루라는 옛날에 노래가 있었는데요.
어우, 긴 하루야. 아, 그래요? 긴 하루 누구 노래지? 전인권 노래인가? 돈 많이 있어?
돈 없어요.
돈 없어? 나 오늘도 하루가 밝았습니다.
오늘 걸어서 다낭 속으로요?
아, 아 걸어서 다낭 속으로.
네. 어, 그거 피디님 하셨던 거 아니에요?
아, 제 도시 PD님이 하신 거예요? 도시 PD님 요 자막 좀 넣어, 넣어드려야 되겠다.
아. 도시 PD, 도시 PD님 갔다 올게요.
예. 다낭을 한번 걸을 수 있을 때까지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맞지?
네?
뭐 선수냐? 안녕하세요. 시골 PD입니다.
안녕하세요. 쪼리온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오늘 2일차입니다, 드디어.
아, 벌써, 벌써 2일차예요?
어, 네.
아니, 근데 아직도 2일차예요? 제가 잘못 말씀드렸나요?
2일차에 2일차.
저 한 4일차, 4일차, 5일차 되는 것 같아요, 지금.
맞잖아요. 어, 예. 오늘은 뭡니까?
걸어서 다낭 속으로.
아, 노래까지 가셔, 또. 아, 참나, 이거. 자, 오늘은 무조건 걷는 겁니다. 걷는 거.
지금 9시 50분, 한국 시간 11시 50분입니다.
아, 한국 시간은 왜, 왜 얘기하시나요?
아, 한국 시간에 제가 사랑하는 사람한테 항상 뭘 하고 있는지
아, 아, 참, 왜 그러세요?
현지 로컬 식당이 있는데
네. 어제 저기서 흙냄새 나는 미꾸라지를 먹었죠?
아, 그런데요?
오토바이 렌탈이 있습니다. 여기 오토바이 렌탈이. 어, 여기 오토바이 렌탈을 해줘요.
50cc 미만은 없어도 된대요.
와, 저, 저거 멋있다, 저거, 저거. 이거 할리야? 오, 멋있다, 이거.
레전드.
150cc예요 근데 150cc. 우리는 이거 못 빌려. 못 빌려요, 이거.
네, 이거 못 빌려요, 못 빌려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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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냥 여기서 오이구.
아유, 개 있다, 개.
와.
안녕. 야, 얜 CC가 높아.
와.
오, 엄청 큰 개가 있어.
와, 이게 머리 크기가 사람보다 더 큰 것 같은데?
오, 오. 어, 겨- 결혼식 한다. 그 결혼식 하는 것 같아.
그러면 저희 가서 밥 먹어도 되나요?
어, 봐봐, 봐봐. 돈 내야지, 그러면.
아, 돈 내야 돼요?
한번 가보자, 저기. 레스토랑? 카페. 아.
개업 이런 거 같은데, 개업.
어.
여기는 사람이 우선이고 차가 우선이에요.
여기 막 가야 돼요, 먼저. 네. 네.
조심하세요. 사람이 차를 조심하고 오토바이 조심해야 돼요.
진짜 좋. 어, 야, 좋다. 일단 음료 안 되고, 쓰레기 버리면 안 되고, 뭐, 강아지, 모터사이클, 공차도 안 되고, 뭐, 시끄러워도 안 되나 봐.
No pet. 네.
카메라는 찍어도 되잖아.
비치가 한 2,000원 정도 하네요, 2,000원.
2,000원.
네네.
야, 파도 소리 좋다.
어, 저, 저렇게 옷을 입고 들어가요?
오, 저기 봐, 저 들어가네. 야, 해운대 같네.
이야, 어, 아, 그러네요.
해운대 같지 않아요? 오, 해운대 느낌이야.
야, 진짜 여기 해운대 같다.
오.
커피 한잔 하시죠.
어, 어, 라떼.
라떼.
코코넛 하나 시킬까?
어, 이런 Sex on the Beach 뭐 이런 게 있네요.
20만 동 썼어요. 이 정도면 만 원입니다, 만 원. 아, 날씨가 엄청 덥네, 벌써.
10시 23분.
그럼 한 28분 걸었네, 우리 지금. 저는 한 3시간 걸었다고 얘기하자.
3시간이요?
응.
아, 3, 시간 뻥이죠, 뻥. 좀 이따 11시 반에 만날 텐데.
2시간 반. 1시간 반 걸었다고 하자. 어우, 너무 덥다. 감사합니다.
모히또 와서 베트남 한잔 하셔야죠.
아, 아유.
아, 맛있어요. 한번 드셔보세요.
야.
오, 진짜 맛있어요.
맛있어요?
오, 맛있습니다.
점심 먹으러 가야 돼, 점심 먹으러.
아, 아, 그랩 기사님.
예, 예. 아, 예, 안녕하세요.
어, 그랩 기사님.
예.
한국말 잘하죠?
아유, 점심 좀 먹으려고요.
네. 제, 제가 잘하는 식당 알아요.
한식 좀 먹으려고 하는데 어떻게. 아, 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저희 이틀 됐어요. 근데 한국 음식이 생각이 나서요.
아, 그랬어요?
해장국에 불고기에 쭈꾸미?
예.
쭈꾸미가 그렇게 땡기네요, 또 이상하게.
아, 그러세요?
네, 새벽 3시 반까지니까.
어, 새벽 3시 반까지 영업하신다고요?
네네.
네. 아, 어, 더워. 어, 여기 시원하다.
어, 오.
오.
요거 2인분 중간 주세요, 중간. 매운맛.
자기가 골라 먹었어요, 어머니.
오, 맛있겠다. 아, 뭐요? 자, 요걸 이제 잘 비비려면 살짝 잘라줘야 돼요.
아, 보기만 해도 좋다.
와, 맛있겠죠?
아, 계란찜. 밀면이?
네.
한국 사람은 한국 음식은 먹어야 돼. 여기는 어디?
쭈꾸뽕.
쭈꾸뽕. 힘내, 힘내, 힘내.
해수 가능상.
해수 가늠상.
아, 리하이.
오, 뭐야?
어.
라이스 페이퍼
아,
아, 라이스 페이퍼로 주는구나.
아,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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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짠짜라짜라짜라 짠짠.
아, 아, 요거를 각자, 아, 고수. 냄새가 좋습니다.
역시 쭈꾸뽕.
목심, 그 다음에 삼겹살, 그 다음에 우삼겹.
우삼겹.
대박을 위하여!
위하여!
칠리부터.
아,
쭈꾸뽕 따봉.
따봉. 하이산.
미, 라면, 하이산.
아, 오뚜기 거네요? 이거 공짜라고요?
뷔페 드시는 분들만 이제 라면 공짜.
아, 뷔페 드시는 분에 한해서.
라면 엄청 많이.
음.
야, 숙주나물에 왕, 진짜 왕갈비네.